본격적으로 울산 e학습터를 활용하기 위해 e학습터 가입 방법과 로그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입 방법은 e학습터 로그인 클릭, 에듀넷 회원가입 클릭, 이용 약관을 확인한 후 전체 동의를 클릭. 교사의 경우 아이디, 비밀번호 등 회원 정보를 입력한 후 이피케이아이 인증서로 인증 후 회원가입을 완료하면 됩니다. 만 십사 세 미만 학생의 경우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. 온라인 동의 방법으로 휴대전화 인증, 아이핀 인증이 있으며 오프라인 동의 방법으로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하여서 보호자의 동의를 받은 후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. e학습터 회원으로 가입을 하였다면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e학습터 로그인 클릭, 에듀넷 아이디로 로그인 클릭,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로그인을 클릭합니다.